여러분, 네이버에 다콩 치면 뭐 나오시는지 아십니까?
저기야 저기야 구독 고마워. 개꿀띠 개꿀떡. <laughs>
뭐 나오는지 한번 같이 보자요. 네이버에 내 이름 검색해서 뭐 나오면 진짜 이거 뭐 월클 아니냐? 아니겠죠? 자, 그러면 네이버에 다콩을 쳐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콩. 일단 유튜브, 트위치, 학습 놀이 전문 아콩다콩 이런 거 나오고, 그리고 지식인에 이게 진짜 옛날부터 있었던 건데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일일 이거 누구냐? 트위치 스트리머 다콩이랑 결혼하고 싶어요. 아니 이거 진짜 누구세요? 이거 아직도 누군지를 모르겠는데 이거 나 놀리려고 한 것 같아. 놀리려고. 그리고 심지어 이천십구 년이잖아? 유튜브가 그렇게 지금처럼 크지도 않았을 거야. 유튜브만 보다가 빠져서 트위치까지 깔게 됐어요. 제가 이쁘다고 하... 이게 유튜브만 보는 사람이 아닐 것 같아, 내 생각엔. 트위치를 보는 사람인데 나를 나 놀리려고 쓴 글인 것 같거든요. 트위치 스트리머 다콩이랑 결혼하고 싶어요. 유튜브만 보다가 빠져서 트위치까지 깔게 됐어요. 제가 이쁘다고 하고 싶어도 시청자들이 관심비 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콩이랑 결혼할 계획을 세우려고 하는데 추천해주세요. 그리고 아이유, 수지, 공혁준, 아이린, 제니 결혼하는 방법도 알려주세요. 그리고 가시는 길에 애니도 추천해주세요.
글 하나에 세 개를. 아무튼 요런 거를 누가 적었는데 답글이 이제 열아홉 개가 달렸어요. 저한테 대박 아이디어 있음. 존잘 일 등 왕 가수가 돼서 한국에서 유명해지고 생방송 라이브 무대 중에 고백하는 거임. 하, 이분도 무조건 콩청자예요. 무조건 콩청자고, 무대 중에 고백하는 거 뭐 여자들이 싫어하고 막 소름 돋아하고 막 그렇다 하잖아요. 전 좋아요, 근데. 저는 그런 거 좋아해요. 막 나 좋다고 티내고 내가 만약에 그 사람 사랑을 안 받아주더라도 저는 그런 거 좋아해요. 난 좋던데. 기분 좋잖아. 누군가 날 좋아해준다는 건. 그 무대 중에 공개 고백, 뭐 단톡에 공개 고백하는 거 왜 소름 돋아하는 거죠? 난 그냥 웃길 것 같은데. 와 씨발 뭐야 이거. 홀리 쉣 개웃겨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지연자 얼마나 망상했으면 고백까지 하냐? 고백은 원래 사귀고 막 꽁냥꽁냥 하는 거 다 생각하고 고백하는 거잖아. 제발 영화관 프로포즈 받았으면. 난 좋을 것 같은데? 받을 마음 없어도 웃길 것 같은데. 허씨 어떻게 하지? 어, 좀 웃긴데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네 괜찮습니다.
Yes!
그 다음 십만 원 도네하면 하루 서방님은 가능함. 허실? 너무 좋죠. 이건 팩트입니다. 우리 방 십만 원 도네하면은 하루 제가 서방 시켜드려요. 매일매일 결혼하고 싶으면 매일매일 십만 원이면 되겠죠? 아! 잠깐! 밥값은 따로예요. 그리고 어우 병신. 어우 병신, 이 사람은 뭘까? 정말 이 사람을 병신으로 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정말 나랑 결혼하고 싶은 또 다른 누군가 아닐까?
<laughs> 네, 죄송해요. 제가 망상충이라 죄송해요. 하루에 십만 원씩만 도네하시면 됩니다. 일 년에 삼천육백오십밖에 안 하죠. 삼천육백오십이면 거절하고? 삼천육백오십 원 아니고 삼천육백오십만 원인데? 가능?
홀리 쉣! 뿔뿔뿔뿔뿔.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길어? 생각보다 까다롭습니다. 일단 사십 대여야 가능성이 가장 높고요. 연하는 불가입니다. 그리고 방송 출연 가능해야 하고 헤어져도 영상 삭제는 하지 않도록 미리 서약하셔야 됩니다.
그 이전에 방송에 나가지 않고 방송 때문에 남친 안 만난다는 친구를 어떻게 꼬실지부터 고민해보세요.
자, 일단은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사십 대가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연상을 좋아하는 거죠. 연상을 좋아한다기보다는 어른스러운 사람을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연하가 어른스럽다? 그러면은 뭐 연하 나름이니까. 만약에 남자친구 서방이 된다면 제 유튜브 컨텐츠로 써줘야 되는 거 당연하고 영상 삭제는 안 됩니다. 예. 그리고 현실적으로 남편은 불가능하고 도네하면 팬은 될 수 있을 겁니다. 도네 안 해도 팬 될 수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다코인은 제 거예요. 어허. 아, 진짜 또 피곤하네. 저는 제 겁니다, 여러분. 그 다음, 어, 쉣! 이거 최근인데? 잠깐만, 이거 지금 올렸지? 이거 앞머리 탈색 최근이잖아. 아, 진짜 개오바지! 제 겁니다. 건들지 말아주세요. 십이 분 전! 아, 뭐하냐고! 지금 이 얼굴이랑 이 얼굴이랑 차이 엄청 많이 나. 개오바잖아요, 님들. 그 다음에 또 이거. 이 스트리머 누군가요? 이게 이런 게 또 있어요. 이 스트리머 누군가요? 제가 진짜 잠깐만, 이거 정말 궁금한 게 이 짤을 어떻게 들고 있는 거죠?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이거 완전 옛날 짤인데? 이건 진짜 나 아는 사람 아닌가? 나 아는 사람? 이런 식으로 저를 홍보해주는 건가요? 네이버에? 여기에 이제 또 트위치에서 활동하는 다콩님이다. 알아봐 주시고 이제 알려주시는 분이 있어요. 이분도 나를 어떻게 알았는지는 모르겠네. 이걸 보고 나를 알아? 저 그 정도인가요? 이 사람들은 이제 앞에 사람이 쓴 거 보고 얻어, 얻어 쓴 거겠죠? 스트리머 다콩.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알아서 그런 건지 그냥 나 놀리려고 그러는 건지 나를 홍보해주려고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댓글을 한번 달아보려고요. 사진을 하나 찍어가지고 본인 등판 하려고요. 본인 등판. 아, 너네 안 찍혀요. 미안한데.
B caret caret V.
그래도 안 나와.
꼭 단체 사진 찍는다는데 저렇게 혼자 셀카 찍는 애들 한 명씩 있더라.
단체 사진 찍는다고 누가 그랬는데.
찍었다. 알았어, 이제 너네랑 같이 찍어줄게. <laughs>
얘들아! 뭐야!
이거 어떻게 올리는겨 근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답변하기 이거 누르면 되는 건가? 네, 안녕하세요. 다콩 본인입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늦게 답변을 해드리네요. 죄송합니다. 정말 결혼이 생각 있으시다면 본인 피알을 <laughs> 제 메일로 보내주세요. <laughs> 그리고 네이버에 제가 누구냐는 글이 있는데 거기 답변이 채택이 돼서 더 이상 글을 못 쓰더라고요. 죄송하지만 <laughs> 여기다가 <laughs> 사진 좀 올릴게요. <laughs> 어우, 쉣! 뭐야, 못 줄여? 콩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삥! 답변 등록. 이거 채택되면은 나 뭐 내공냠냠 하는 건가? Holy shit, holy shit. 지금 다콩님께서 결혼식 사진 찍고 계십니다. 아, 나 미치겠네. 아, 육수 새끼 하나 또 늘었네. 피곤하다, 피곤해. 아, 진짜 이성 때문에 피곤한 여자 일 위까지 해버렸네. 진짜 왕관의 무게가 너무 무겁다. 이래서 내가 거북목 되고 목 디스크 오는 거지. 진짜 내가 너무 무겁다, 무거워, 진짜. 어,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많은 사람들의 눈에 띄어가지고, 좋은 의미로 눈에 띄어가지고 네이버에 검색하면은 다콩 게시글이 이것저것 많이 올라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관심 여러분들.